안녕하세요. 저는 KTR 바이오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하희연 선임연구원입니다. 네, 저는 이제 입사한 지 막 반년이 지난 신입사원인데요. 오늘은 제가 케이티알의 신입사원은 무슨 일을 하고 제가 있는 바이오센터에서는 어떤 일을 하는지 브이로그를 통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출근길에 있고요. 저희 회사는 정부 과천청사 역 쪽에 위치하고 있고 역에서 거리가 있어서 회사와 역을 왕복하는 셔틀이 운행하고 있긴 하는데, 저는 아침에 산책 겸 잠도 깰 겸 걸어서 출근하고 있습니다. 출근길이 되게 예뻐서 아침에 걷다 보면 기분도 좋아집니다. 되게 나무도 많고 한적하고 공기도 좋아 보이지 않나요? 네, 이제 회사에 거의 도착을 다 했습니다. 이렇게 예쁜 정원을 지나 인간동을 지나 제가 근무하고 있는 삼동 의료바이오 연구소로 가보겠습니다. 네, 의료바이오 연구소에 도착을 했고요. 한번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센터는 이제 화장품, 수질, 의료기기 등에 대한 미생물 한도 시험과 그리고 항곰팡이, 항진균, 살균 제품의 성능 평가, 그리고 항바이러스 등의 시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저는 그 중에서도 수질 시험이나 화장품 등 미생물 한도 시험을 맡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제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저는 학사와 석사 모두 식품공학을 전공을 했고, 석사 과정 중에 미생물에 대한 연구를 통해 미생물에 대한 지식과 연구 스킬을 습득하고 케이티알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네, 출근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업무를 시작해 볼 건데요. 저는 오전에 보통 오늘 진행할 시험을 준비를 하고, 전날 진행했던 실험 결과들을 어떤 걸 확인할지 정리를 하고, 어, 결과에 대한 로우 데이터를 작성을 하고, 그 이후에는 성적서를 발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어, 오전에 준비했던 시험들을 진행하는 루틴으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배정받은 건들에 대해서 한번 스케줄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업무들 정리가 모두 완료되었고, 이제 업무를 시작하러 가보겠습니다.
KTR 브이로그.
이곳이 제가 가장 많이 시간을 보내는 무균 시험실입니다. 이곳은 시험에 필요한 배지나 소모품을 준비하는 준비실이고요. 이쪽이 시험을 진행하는 무균 시험실입니다. 시험 과정 중에 원치 않은 미생물의 오염을 방지하고자 시험 진행과 결과 확인 등 시험과 관련된 것은 모두 무균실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균실에 들어가기 전에는 외부로부터 오염을 방지하고자 무균실 전용 시험화를 신고 에어샤워 후 들어가야 합니다. 이제 어제 진행했던 시험 결과를 확인해 볼 건데요. 제가 어제 진행한 시험은 수질시료에서의 총대장균군 검출 시험입니다. 총대장균군 검출 시험은 폐수나 하수와 같은 수질시료에서의 총대장균군 오염도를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총대장균군 시험은 총대장균군을 선택적으로 배양하는 배지에 수질시료를 접종 후 배양하여 결과를 확인합니다. 여기서 배지란 미생물들이 먹고 자라는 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미생물들이 증식할 수 있도록 영양분을 공급하는 영양 공급원입니다. 이렇게 배지에 접종한 시료는 열여덟 시간에서 스무 시간 정도 배양기에서 배양을 한 후에 결과를 확인합니다. 배양이 완료된 총대장균군 배지는 이렇게 빨간색 집락을 보이면서 균이 자라게 됩니다. 배양이 끝난 배지는 집락의 개수를 세어 결과를 확인합니다.
마지막에 사용 다 있잖아요. 칠 번까지.
이렇게 기입이 완료된 결과는 최종적으로 센터장님께 결재를 받게 되면은 성적서가 발급이 완료됩니다. KTR 브이로그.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게 먹어.
예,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선생님 회사 다니면서 어떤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드시는지 혹시 말씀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가 하는 시험평가를 통해서 소비자들에게 안전한 제품을 제공할 수 있다는 부분이 굉장히 뿌듯하고, 또 저희 회사가 경관이 너무 아름다워서 이런 예쁜 자연을 보면서 출퇴근할 때 뿌듯합니다.
그러면 출퇴근할 때 자연경관 이쁘고 하는 일이 뿌듯하다고 하셨는데,
너 왜 깜짝 질문해?
아니 왜요? 그럼 이런 마음에 드는 회사에 들어오실 때 준비하셨던 뭐 면접 꿀팁이나 이런 게 혹시 있을까요?
저는 서류 합격하고 일단 홈페이지를 모든 항목을 다 들어가서 봤었고, 뉴스를 검색해서 요즘 저희 KTR 관련 소식이 어떤 게 있는지도 보고 좀 많은 정보를 얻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입사 후에 어떻게 정하고 계신지,
이제 규격을 빠르게 익혀서 실전에 빨리 투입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추후에 이제 회사에 입사할 수도 있는 우리 후배들한테 해줄 수 있는 짤막한 이제 응원 한마디 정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열심히 준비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화이팅!
케이티알에 입사한 지 벌써 반년이 좀 넘으셨는데 면접 준비할 때 준비하셨던 것들과 아니면 또 면접 꿀팁이 있으신가요?
네. 아무래도 시험 인증 기관이다 보니까 뭐 아이에스오 일칠공이오 같은 걸 좀 보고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변에 실제로 시험 인증기관에서 일하고 계신 분이 있어서 가능하시다면 이제 그런 분들께 연락을 드려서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먼저 알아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면접에서 항상 밝은 인상을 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웃으면서 질문하신 거에만 열심히 잘 대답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알 브이로그. 네, 이제 점심시간이 끝나고 오후 업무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오후에는 화장품의 미생물 한도 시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화장품 미생물 한도 시험은 화장품 내 미생물 오염도를 확인하는 시험인데요. 이 시험은 소비자들이 안전하게 화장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화장품은 우리 피부에 직접적으로 닿는 제품이기 때문에 미생물 오염이 허용 범위 이내로 관리되어야 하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피부 트러블이나 감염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생물 한도 시험을 통해 제품의 안정성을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시험을 한번 시작해 볼 건데요. 오늘의 제품은 이제 크림 제형의 화장품에 대한 시험을 진행을 할 거고, 어, 이제 샘플을 채취하여 희석하는 과정을 진행할 겁니다. 화장품에는 미생물 성장을 억제하는 방부제가 포함된 경우가 많아서 방부제가 그대로 남아있으면 미생물의 실제 수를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중화 과정을 거치는데요. 이때 중화 배지를 사용하는데 이 배지가 방부제의 작용을 중화시켜 주어 미생물만 정확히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중화된 샘플을 희석할 때는 변형 레틴 배지도 함께 사용하는데요. 변형 레틴 배지는 특정 미생물의 성장을 더욱 잘 유도할 수 있도록 개량된 배지로 미생물이 희석된 상태에서도 잘 자랄 수 있게 해줍니다. 이를 통해 미생물 한도 시험의 감도와 정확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샘플을 채취하는 샘플백에 시료와 변형 레틴 배지, 중화 배지까지 모두 주입을 완료하였고 이제 잘 섞일 수 있도록 혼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진행을 해 볼 건데요. 보통 화장품 미생물 한도 시험은 세균, 그리고 효모나 곰팡이와 같은 진균, 그리고 대장균, 황색포도상구균, 녹농균과 같은 특정 미생물의 검출 여부를 확인을 합니다. 이때 각각 사용되는 배지 종류도 달라지는데 오늘은 이제 세균과 효모나 곰팡이 같은 진균을 확인하는 총호기성 생균수 항목 시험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실제 시험과 함께 배지 성능 평가도 함께 진행하게 되는데요. 배지 성능 평가 같은 경우에는 실제 시험에 사용하는 배지가 미생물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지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이를 통해 배지가 우리가 찾고자 하는 미생물 성장을 충분히 유도할 수 있는지 평가함과 더불어 이제 시험의 신뢰도를 훨씬 높여줄 수 있습니다. 배지 성능 평가뿐만 아니라 시험법의 적합성도 같이 확인하게 되는데요. 시험법이 샘플에 적합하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오차가 발생하지 않는지 점검하는 과정입니다. 이를 통해 시험이 일관되게 수행될 수 있도록 합니다. 어, 예를 들어 방부제가 포함된 제품의 경우 중화 과정이 충분히 중화가 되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오늘 업무를 모두 마무리했는데요. 그럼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